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유익종 씨의 그저바라볼수만있어도 라는 곡의 간주 부분 해보겠습니다. 한번 전체적으로 해드릴게요. 이렇게 되겠죠. 첫 부분에 1번 줄 3프렛에서 8프렛까지 슬라이딩을 끌어주시는 거예요. 하고 8프렛 치면서 첫 박이 시작되죠. 그 다음에 이게 끝나고 나서 1번 손으로 1번 줄 7프렛, 2번 손으로 2번 줄 8프렛 누르시고 치고 3번 손으로 2번 줄 8프렛, 1번 줄 8프렛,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1번 줄 10프렛, 다시 8프렛, 7프렛, 그 다음에 2번 줄 8프렛. 여기가 좀 그렇죠. 셋, 하나, 2번 줄 8프렛 끝났죠. 그냥 2번 8에서 10까지 슬라이딩 되겠죠. 여기만 한번 해볼게요. 셋, 둘, 셋. 그 다음에 다시 또 이 손을 중심 이동해서 2번 줄 8프렛, 그리고 나서 또 1번 줄 7프렛 누른 다음에 두 개 겹음. 자, 여기서 문제인데 1번 줄 7프렛을 choking해서 hammering up, 아니, 이렇게 choking 해야 되는데 반음이라서 부담은 크게 없지만 여러분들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권해드리는 게 3번 손으로 중심 이동해서 7프렛에서 choking down까지, 그 다음에 1번 줄 5프렛, 2번 줄 8프렛, 6프렛, 그 다음에 다시 또 2번 줄 5프렛에 choking up이라서 2번, 1번으로 끝내지 마시고 3번 손으로 해서 이렇게 되죠. 다시 한번 거기만 해볼게요. 그 다음에 1번 줄 8프렛, 그 다음에 1번 줄 12프렛, 3번 손으로 눌러주시면 돼요. 하고 다시 또 choking up and up 한 다음에 내리고, 그러고 나서 10프렛, 근데 2번 줄 13, 12, 다시 또 13, 근데 1번 줄 10, 그 다음에 10에서 12까지 슬라이딩 되겠죠. 그 다음에 1, 2번 줄 10프렛, 10프렛 두 개 누르고 겹음, 그 다음에 1번 줄 10, 12, 10프렛 choking, 그 다음에 12프렛, 2번 13프렛. 이거 한번 천천히 한번 더 전체를 연결해 볼게요. 3, 4.
알겠죠? 한 번 더 띄워드릴게요. 3, 4. 둘, 셋, 넷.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상으로 간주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 유익종 씨의 그저바라볼수만있어도 전주 부분 해보겠습니다. 한번 천천히 해드릴게요. 이 밤 되겠죠. 첫 부분에 3번 줄 개방해서 5플랫까지 슬라이딩. 이때 개방현이기 때문에 중간에 잘 끼어들어서 음 죽지 않게 슬라이딩 하신 다음에 다시 C를 잡고 5번하고 2번, 그 다음에 엄지로 4번, 3번, 2번, 다시 2번, 아니 3번 여기까지요. 끝났죠. 그 다음에 2번 줄 개방현에서 C를 잡은 2번 손 개방현 떼서 1플랫까지 hammering, 다시 또 개방현, 3번 줄 개방현, 여기까지 셋, 넷. 자, 끝났죠. 그 다음에 다 떼시고 2번 손으로 3번 줄 개방현에서 2플랫까지 hammering, 그 다음에 4번 줄 치는 거예요. 다시 3번 줄, 그 다음에 2번 줄 개방현, 2번 줄 1플랫, 다시 2번, 3번 줄 2플랫, 그리고 나서 새끼손가락 2번 줄 3플랫 누르고 있다가 그 다음에 1번 줄 개방현까지. 여기 좀 어렵죠. 셋, 넷. 다시 셋, 넷.
그 다음에 2번 손으로 이때 중심 6번 줄 3플랫을 눌러주시고 6번하고 2번 개방현, 그 다음에 엄지로 4번, 3번, 2번, 4, 다시 4번, 3번, 2번 치고 다시 또 3번 쳤죠. 그 다음에 1번 손으로 3번 줄 2플랫 누르시고 새끼손가락으로 4플랫까지 hammering을 할 때 이때 2번 줄하고 동시에 음을 두 개 치는 거예요. 3번, 4번. 두 개 쳐서 hammering 음까지 다시 또 2플랫, 그 다음에 개방현. 여기만 해볼게요. 셋, 넷. 그러면 C를 잡았죠. 그 다음에 2번 줄, 4번 줄 먼저 치고, 그리고 5번 줄, 다시 또 4번, 3번, 2번, 3번, 4번. 그 다음에 1번 줄 개방현에서 1플랫 hammering. 여기 한번 해볼게요. 시작에 여기 되죠. 이렇게 한 다섯 마디만 해볼게요. 3, 4. 끝났죠. 그 다음에 자, 손을 다 푸시고 3번 줄 1플랫만 눌러 E7의 코드톤, 6번하고 개방현 1번, 그 다음에 3번, 2번, 다시 또 1번 줄 치면서 1번 줄 개방해서 1플랫까지 2번 손을 이용해서 hammering, 그 다음에 개방현 2번 줄 3플랫, 2번 줄 1플랫, 2번 줄 개방현. 이때 6번 줄 음만 안 끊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A 마이너 5번하고 2번 동시에 4, 3, 그 다음에 2번 줄 칠 때 개방현, 그 다음 1플랫, 다시 3번 줄, 그리고 나서 2번 줄 3플랫 새끼손가락으로 해서 그 다음 1번 줄 개방현. 여기만 셋, 넷. 그 다음에 D 마이너인데 이때는 4번 줄 개방현에다가 3번 줄 2플랫, 2번 줄 3플랫, 4번 줄 먼저 치고 2번, 3번, 그 다음에 2번 줄만 1번 줄 개방현. 그 상태에서 6번 줄 3플랫 눌러주시고 6번 줄하고 1번 줄, 2번 줄 동시에 개방현 치면서 1번 줄 1플랫까지 hammering 하고 3번, 2번, 다시 1번 개방현. 그 다음에 C 잡고 5번하고 2번 4, 3, 2, 1 하면서 끝나게 되겠죠. 이걸 한번 연결 한번 해볼게요. 3, 4.
이렇게 되겠죠. 자, 이상으로 전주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그저바라볼수만있어도 라는 곡 연주법 설명드릴게요. 첫 부분에 10마디에 C를 잡고 5, 3, 2, 3, 1 이렇게 했죠. 2바 D-7. 여기서는 이제 전형적인 패턴 4, 3, 2, 3, 1, 3, 2, 3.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 6, 3, 2, 3, 1 G7 할 때 1, 3, 2, 3을 3, 2, 3을 제거했을 뿐이지 6, 3, 2, 3 그 다음 C 5, 3, 2, 3, 1, 3 F C 5, 3 A-7 5, 3 D-7 4, 3 2, 3 1, 3 2, 3 6, 3 2, 3 1, 3 다시 똑같아요. 3 헤어짐은 뭐 이렇게 나오겠죠. 똑같아요. G7 6 3 2 3 1 C 5 3 C7 그 다음에 5 3 F 6 3 2 F 마이너 6 3 2 C 5 3 A-7 5 3 2 3 D-7 똑같아. 4 3 2 3 G7 6 3 2 3 C 5 3 2 3 5 3 1 3 2 1까지 5 3 2 3 1까지 하고 down down up strum이 나가는 거예요. Strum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제 그 슬로우 패턴 down down up down down 양 양 약 강 양 약 양 양 약 강. 보시면은 약 칠 때는 절대 줄이 밑에 sound hole까지 내려가지 않습니다. 그죠? 이렇게 위에서만. 왜냐하면 손목만 이용해서 위에 줄만 치니까 약을 줄이는 거죠. 쉽게 말해서. 그래서 E7 바라볼 A 마이너 D 마이너 있어도 그 다음 G 똑같아요. 계속 반복. 그 다음에 C 그리워 E7 F 그 다음 G 양 단 단 단 마지막에서 반반 치죠. Down down up down 다음에 드릉 1 2 3. 이땐 비트가 딱 떨어지죠. 4비트로 드릉 1 2 8, 8분음표라서 드릉 다시 또 아르페지오. 우리 자 이때부터는 그냥 전형적 패턴을 다요. 우리 5, 4, 3, 2, 3, 1, 3. 아까처럼 앞에처럼 끊어지지 않습니다. C, 5, 3, 2, 3. 그리고 C7도 5, 3, 2, 3 다시 바꾸지 않고 5, 3, 2, 4, 1, 1 치면서 C7. 이렇게. F, C, A-7 반바 C, 네, D-7, G7. 하고 간주가 나오겠죠. 자, 그리고 이제 끝부분에서 F 마이너 이제 그 후주 끝나는 부분 해볼게요. 이렇게 되겠죠. 자, 부분은 어떻게 되냐면 50마디 보시면 5, 3, 2, 3, 1, 3, 3 똑같이 치죠. 그다음 F 6하고 1번 줄 동시에 6, 3, 2, 4 F 마이너 치는데, 자, 이 F 마이너 이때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약시로 바꿔요. 약시로 바꿔서 4번 줄 3플랫, 1, 2, 3번 줄 1플랫, 2플랫 하면 4번하고 1번, 4번, 3번, 1번. 그 다음에 1번 줄 개방현, 이때 4번 줄은 안 끊어지고 주시하시면 돼요. 2번 줄 3플랫, 2번 줄 1플랫 이게. 그 다음에 C를 잡고 5번하고 3번, 그 다음에 4번 줄 3번, 1번, 그 다음에 A-7 잡고 5번하고 1번, 3, 2, 3. 그 다음에 D-7 잡고 한 박 끌어주고 4번 줄 4, 그 다음에 2번 줄 3플랫, 1번 줄 개방현, 그 다음에 G를 잡고 6번, G7 잡고 6번하고 1번 줄, 그리고 1번 줄 개방현, C 잡고 5번하고 1번, 2번, 그 다음에 한 박 끌어주고, 한 박 반 끌어주고, 다시 3번, 그 다음에 3번, 1번, 3번, C. 되겠죠. 이거 천천히 한번 띄워드릴게요. 3, 4, M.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하시면 뭐 엔딩 부분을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연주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